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울산에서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 중인 29살 전재현입니다. 하루에 조금 힘들거나 지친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정성을 다해서 빵을 만드는 그런 카페입니다. 제가 이름을 계속 뭘로 할까 이러고 있다가 Love Bake It 해가지고 지으려고 하니까 너무 좀 단조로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펠링 그대로 읽어서 로베잇 이렇게 적었는데 손님들이 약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러브잇이냐 그 로빗, <laughs> 로베잇 그냥 편하신 대로 다 부르세요. 정확하게 뜻은 Love Bake It 해가지고 로베잇입니다. 제가 원래 공항에 지상직 승무원을 준비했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게 어려워지면서 제가 또 잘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보람찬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그때 카페 알바를 7년 동안 하고 있었거든요. 영화관 알바랑 같이 하고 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 일에 되게 보람을 느끼더라고요. 그냥 손님들하고 대하는 것도 좋고 서비스직이 천직이다 이래가지고 제가 먹는 것도 좋아하고 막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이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맛보여드리고 싶다 이래서 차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무거동도 보고 삼산도 보고 여기저기 다 봤는데요. 여기가 약간 시내이기도 하고 어머니 아버님들 많이 사신 주거지이기도 하고 여러 군데를 봤었는데 여기가 그냥 마음이 뭔가 와닿았어요. 아, 여기는 내 자리다 그랬습니다. 저희는 소금빵이 주력인데요. 그 중에서도 요즘에 잘 나가는 게 소금빵 안에 이렇게 아이스크림 해가지고 소금빵 아이스크림이 제일 많이 나가요. 다른 메뉴는 소금빵인데 크랙 소금빵이라고 일반 소금빵은 약간 말랑말랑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겉에 크랙이 생겨가지고 겉은 이제 엄청 바삭바삭하고 속은 약간 완전 쫄깃해가지고 약간 일반 소금빵보다 더 맛있어요. 그리고 식사 대용은 갈릭 소금빵 있고 명란이랑 감자 들어간 명란 감자 이것도 엄청 많이 나고 지금 이제 종류를 조금 더 늘리려고 계획 중입니다.
저희가 베이커리가 주력이어서 막 엄청 특별한 건 없는데 그래도 이제 커피류랑 커피도 바닐라 시럽 같은 경우에 저희가 또 직접 수제로 끓여서 만들거든요. 아가들도 많이 와가지고 아이스티나 약간 청포도봉봉 약간 상위 호환 버전 이런 거랑 딸기 라떼 이런 거 좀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힘들었을 때는 초반에는 되게 반짝 잘 됐었는데 이제 오픈빨이 끝나니까 또 좀 힘들 때가 많았어요. 적자일 때도 많았었고 그때 열심히 아침부터 와가지고 만들었는데 약간 버려야 될 때? 그때가 제일 좀 마음 아팠었고 그리고 이제 가게 시작하면서 제 시간이 없어요. 약간 보통은 로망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7년을 해봐서 알잖아요. 그래서 약간 아, 힘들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 생각도 없었고 이제 이거는 그냥 알바할 때랑은 또 다른 게 이름 걸고 하는 거잖아요. 제가 마케팅도 해야 되고 인사도 해야 되고 재무 이런 거나 아니면 진짜 전부 다 제가 총체적인 기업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그게 조금 알면서도 더 힘들었어요. 제가 좀 더 최근인데 약간 슬럼프가 온 적이 있어요. 1년 조금 지나서 손님들이 이제 약간 오늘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었는데 저희 빵 먹고 엄청 기분이 좋아졌어요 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약간 치료 받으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께서 빵을 원래 아예 못 드셨대요. 근데 저희 빵 드시고 약간 너무 잘 드셔가지고 막 매일 사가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때 약간 슬럼프가 왔던 시기였었는데 약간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기분도 되게 좋았고 살짝 눈물 찔끔했어요. <laughs> 약간 가게 사장님 하면은 조금 어려운 이미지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그거를 좀 깨고 싶었어요. 그냥 손님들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제가 좋아하고 제가 먼저 말을 잘 못 걸지만 소통의 창구를 조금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손님들도 평소에 사장님은 약간 뭘 하실까 아니면은 카페 창업에 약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약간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될까 이런 게 궁금해 하시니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약간 편안한 이미지다, 어려운 이미지가 전혀 아니다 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희는 앞으로도 맛에는 진짜 변함이 없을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울산을 넘어서 더 큰 곳으로 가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 빵을 다른 분들이 좀 많이 더 드셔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진짜 맛있거든요, 빵이. 그래서 약간 전국에 계신 분들이 찾아오시긴 하시지만 약간 찾아오시지 않아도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으로 좀 약간 넓히고 싶다? 그거랑 이제 저희는 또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어린이날이나 어버이날, 뭐 크리스마스 때 그 선물 세트 포장비는 저희가 따로 빼가지고 제 돈 같은 거 보태서 기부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조금 제가 받은 사랑만큼 이제 다른 곳으로 좀 많이 베풀고 싶다, 이런 방향으로 좀 나가고 싶어요. 울산하면 소금빵은 로베이시다. <laughs>